화났잖아.
베란다 오빠 안 찍었어.
선풍기니. 헤이, 이제.
열어주세요.
아, 이 똥파리.
야.
드소.
먹어, 먹어. 음, 진짜. 응, 근데 사람 없어서 좋긴 하다.
이제 날파리 없어졌다, 그지?
음. 포기한 거야.
음,
시원하니 좋네. 음. 물도 하나도 없고 차 소리가 너무 많이 들려.
음, 맞아. 징그러워.
뭐야?
징그러워.
그 오이 아니야?
토끼는 오이잖아.
그러니까 오이 꼬다리.
응. 음, 그냥 징그러워.
너무 커. 아, 뭔가 그 시원한 그 탁 터트려주는 맛이 있네. 아, 좋네.
어, 음, 큰일 날 뻔했다.
아, 에이, 에이.
아이씨, 큰일 날 뻔했어.
안 먹었어?
음, 안 먹었어. 그냥 위에만 먹었어.
뭐야, 피클 먹었어?
나 안 먹었어. 니가 다 먹었어.
여기 있던 거를?
어?
여기 있던 거?
응. 안 먹었다. 어, 그지?
그지? 갑자기 몰래.
아, 그 웨이브?
약 삼백 미터 앞 삼성지하차도 사거리에서.
웨이브 좀 하는 것 같아? 갑자기 댓글에 이런 댓글이 나- 달린가요? 앞니빨이 너무 매력적이에요. 음, 미쳤어요.
와, 약간 연예인 나오는데?
버들,
벌 짱 많다.
버들. 사람이 이렇게나 많아요. 버들이, 다슬, 종아리 혹시 알타리니?
음.
여기서 해.
세 살이야.
손님이지. 십 개월.
아, 어, 왜.
아, 이 불편, 불편하네.
내가 말했지? 짠하자, 짠.
어?
짠.
아, 아, 뜨거워.
거기 사이로 들어왔어?
어, 엉덩이로 갔어. 아, 기분 안 좋네. 아, 줘줘?
응.
아니, 아빠 말고. 어, 알아, 알아.
나 두부 안 좋아해. 아까 식물성 단백질 안 먹어. 쭉쭉 커져.
완전 깔끔해졌어.
근데 빨개.
응, 또 빨갛다.
음. 따갑따가?
따가따가. 따가 컷. 밥. 제가 좋아하는 반죽. 너무 무서워. 너무 무섭잖아.
엘리베이터 사람 마주쳤는데 놀래더라고.
어.
우럭하고 광어하고 이건 뭐야?
응.
얘는?
도미?
화이트?
응. 오늘은 화이트 와인을 먹을 거예요. 아, 식은땀.
상추를 못 주셨네요?
아싸.
아쉽지? 이번엔 이 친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지. 가장 기본적인 웨이브를 할 거야. 인형놀이라고 하지 마.
아, 잠깐만, 쟤 좀 가고요.
어, 어디?
아니, 멀리. 아니, 뭐.
거북섬 길 알아?
아니, 몰라.
내비 찍어줄까?
어, 방금 좀 잘했지?
어, 잘했어, 잘했어. 잘하네. 그냥 너 가고 싶은 대로 막 가. 너 길 대충 알 거 아니야.
약 사백
응, 됐어. 오케이. 응, 지금 딱 좋아.
세요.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왼쪽 교차로로 진입하세요.
잘하고 있어. 야경 한번 찍어주고.
곱창 먹어야지. 계속 파란불인 건가? 시야가, 시야가 흐리네.
약 칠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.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아, 힘들다, 힘들다.
잘했다, 잘했다.
근데 무섭다. 그치? 여기 되게 어두워서 그런가? 진짜 나밖에 없는 것 같아.
아,
있어요. 그래서 자리에서 일 분 정도만 더 익혔다가 가시면 되세요.
네. 이거 또 먹으러. 오늘은 짠.
이거 서비스인데요.
아유.
명란 감자라는 메뉴인데 방금 구운 거라서 뜨거우니까.